그곳에 살고 싶다. 안녕하세요. 그림 같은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시 능평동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주택은 그림 같은 집 채널에서 몇 번 안내드렸던 주택인데요. 몇 번의 가계약이 성사되었지만 대출 문제로 실제 주인을 만나지 못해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림 같은 집에서 뽑은 가성비 주택 영순위입니다. 대지면적 137평에 실사용 면적이 74평으로 거실과 주방, 침실 3개와 멀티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지열난방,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무엇보다 영상세대 기준 원분양가 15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대폭 가격 인하하여 관심 가지셔도 좋을 만한 곳입니다. 그러면 벙커 주차장에서부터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주차는 2대 주차 가능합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 도어가 닫히고도 내부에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차장 내부에는 지열 보일러실이 있고 작지만 쓸모있는 계단 및 창고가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정원 공간입니다. 알땅이 120평인데다가 벙커 주차 타입이라 주차 공간으로 손실되는 부분이 없어 넓은 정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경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옆 정원으로는 텃밭 공간도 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물 주변부로는 나무 데크와 석재 데크가 설치되어 비오는 날에도 비에 젖지 않고 운치 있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택 옆으로는 야산이 있는데요. 측면 울타리 쪽으로 문을 달아서 활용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은 거실과 주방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구조입니다. 먼저 1층 거실을 만나보겠습니다. 무채색 계열의 인테리어에 아트월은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거실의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었습니다.
거실 일부는 2층과 반오픈형 구조로 설계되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개방감과 채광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11자 구조입니다. 방문하셨던 많은 분들이 주방 공간을 특히 좋아하셨는데요. 넓은 공간과 수납 공간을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앞뒤로 수전이 2개 설치되어 활용도도 좋아 보입니다. 다이닝 조명 밑으로 식탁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 주방 전창으로 석재 데크가 시공되어 야외 식사하기에도 편할 것 같습니다. 많은 무상 설치 옵션들이 있는데요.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자세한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1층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조적 파티션이 시공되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계단 밑에도 수납장이 설치되어 잔짐 보관에 용이해 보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마스터룸을 포함한 침실 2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 거실에서 안내드렸던 반오픈형 구조인데요. 유리 펜스가 설치되어 공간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뻤습니다. 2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침실에는 욕실과 테라스가 함께 배치되어 있습니다. 서브룸이지만 욕실을 시공하여 동선을 편하게 하였습니다. 2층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답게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며 테라스와 욕실이 함께 배치되어 있고 드레스룸 공간도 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조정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욕실과 거리를 두고 배치되어 있어서 습도로부터 의류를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3층은 침실과 욕실, 멀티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 중앙에는 좌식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을 활용하도록 하였습니다. 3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공간이 넓진 않지만 침대가 들어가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이며 이면창이 설치되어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3층 공용욕실입니다. 3층 멀티룸입니다. 보조주방과 빌트인 냉장고가 있고 테라스가 함께 배치되어 있어 파티룸으로 안성맞춤인 듯합니다. 전창은 폴딩도어로 시공되어 전체 개방이 가능합니다. 렉산이 시공되어 있어 비오는 날에도 테라스 이용이 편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분양가 다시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원분양가 15억 원에서 3억 원을 낮춘 12억 원의 특가 분양 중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 만족할 만한 주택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문해주세요. 주택에 관하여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이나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한 집을 전하는 그림 같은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